오늘은 장위 사 구역을 한번 뽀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위 사 구역에 대한 개요입니다. 관리처분인가 철거 완료된 상태고요. 아, 지에스 자이가 착공 예정에 있습니다. 이천팔백사십 세대가 예정되어 있는데 올해는 분양이 어렵고 이천이십일 년에나 분양이 예상되는 상태입니다. 조합원 분양이 천이 세대고 임대 분양이 사백팔십사 세대, 일반 분양이 천삼백오십사 세대, 지상 삼십이 층 총 삼십일 개 동, 세대의 구성은 전용 면적 사십구 제곱미터, 오십구, 칠십이, 팔십사, 구십칠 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장위 사 구역은 돌곶이로 우측에서 이 가장 큰 단지죠. 가장 대표적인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팔백사십 세대로 정말 초대형 단지입니다. 어, 브랜드 가치가 높은 지에스 자이 브랜드로 향후 대장 아파트 등극이 확실시되는 장위 뉴타운의 유일한 자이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어, 지하철 접근성으로는 돌곶이역이 바로 문 앞에 있습니다. 도보 삼 분이고, 석계역은 도보 십 분, 광운대역 도보 이십 분이고, 어, 육 호선, 일 호선 접근이 매우 양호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접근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팔 차선인 한천로, 그리고 사 차선인 돌곶이로 양쪽을 다 붙게 이제 위치하고 있는 단지죠. 그만큼 엄청나게 대형 단지이기 때문에 예, 이런 간선도로도 양쪽으로 다 이제 자기 친구처럼 두고 있습니다. 도로 접근성은 이 두 가지 간선도로가 있기 때문에 최상이며, 내부순환로, 동부간선로 모두 차량으로 십 분 이내로 접근이 가능한 도로적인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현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에스 자이 시공사와 조합원 간의 갈등이 계속 심화되고 있습니다. 조합원이라고 해봤자 어, 조합원을 대표하는 조합장은 자이 편이었지만 조합원들은 그것에 대해 반대가 많았었죠. 그래서 조합장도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내내 싸우고 성북구청 앞에서 시위하고 뭐 그런 일들이 정말 많았고 기사화도 많이 됐는데요. 어, 제가 아는 분도 이제 사 구역 조합원이신데 마음고생이 여전히 좀 심하다고 합니다. 지에스 자이 쪽의 의견을 많이 들어주던 조합장이 이제 조합원들의 불만으로 인해서 아웃된 상황이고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원래 약속했던 금액에서 어, 추가로 금액을 증액했기 때문입니다. 일조 구백구십억 원에서 약 팔 퍼센트 증액한 구백억가량 이상을 추가로 이제 부담하게 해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논쟁이 많았는데요. 아무래도 조합원들은 약속한 분양가에서 왜 우리가 추가 금액을 내야 되느냐, 그런 또 불만들이 많아서 그것이 이제 증폭돼서 이렇게까지 일이 번진 것 같습니다. 분양은 아마 이천이십일 년에나 빠르면이죠. 또 그것도 문제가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는 삼익 아파트입니다. 장위동 삼익 아파트. 어, 지금 섬처럼 돼 있죠. 지금 이 장위 사 구역에 포함되지 않아서 지금 아파트 이거 하나만 달랑 남아있는데, 아마 이 주민들은 공사되면은 불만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분진, 소음 뭐 엄청나겠죠. 하지만 뭐 아무래도 아파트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부시고 뭐 분담금 받아봤자 별로 이익이 없으니까 안 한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인근 부동산들 의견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이하 분상제라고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어, 분상제로 하면은 기존 조합원보다 신규 분양받는 사람이 훨씬 더 큰 이익을 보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최대한 우리가 우선 시간을 끌다 보면은 향후에 인근 시세가 올라가면 분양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선은 최대한 분양을 늦추는 것이 낫지 않느냐라는 의견을 한번 제시해 봤고요. 그 이유는 계속 진행되면서 가격이 오르니까 나중에 분양가 상한제 인해서 지금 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하는 것이, 후분양을 하는 것이 어느 정도 이제 그, 그 시세에 대한 향, 향상분을 반영해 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후분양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그 자이, 지에스 자이에서는 돈을 빨리 회수하고 공사를 하고 싶겠지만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우선 시간을 버는 것이 중요한 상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반 분양 가격을 조금이라도 올려야 조합원들의 이익이 극대화되기 때문이죠. 결국 후분양이 이슈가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시공사 입장에서야 공사 전에 현금 받는 거랑 삼 년짜리 어음 받는 거랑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반대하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지금 분양가 상한제 체제 하에서는 일반 분양의 모든 혜택을 몰아주는 것이기 때문에 심지어 사 구역은 일반 분양 물량이 조합원 물량보다도 많습니다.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조합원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옛말에 당장 오는 비는 피하고 봐야 된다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 조합원 입장에서는 분양가 상한제는 태풍에 가까운 피해이기 때문에 아, 싸게 분양한 만큼 조합원 이익이 줄어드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뭐 지금 서울시 상황을 보십시오. 박원순 서울시장이 돌아가신 이후로 여러 가지 상황들이 또 많이 변하지 않았습니까? 정권이 바뀌면 또 어떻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런 문제가 있는 상황, 그리고 조합원들에게 피해가 되는 상황은 우선은 잠깐 피하고 봐야 되는 것이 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사 구역에 대한 총평입니다. 여전히 안개 속 상황인 사 구역, 지금 이 황량한 곳이 방치된 지 거의 일 년이 돼가는 걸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아, 대형 단지인 만큼 여러 이해관계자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입지는 장위 뉴타운에서도 최상위입니다. 그래서 더욱 욕심이 생깁니다. 인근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오 구역 꿈에스 마이파크는 삼십삼 평이 십삼억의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일이었죠. 입지는 사 구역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단지도 훨씬 크고요. 지금 현재 조합원 내분으로 문제가 된 사례 하면은 일 순위가 장위 사 구역이 돼버린 상태입니다. 아, 분양가 상한제를 인정하고 싸게 일반 분양을 할 것이냐, 아니면 당장 급한 불을 끌 겸 후분양으로 갈 것이냐, 그 선택의 문제입니다. 제가 만약 조합원이면 후분양을 할 것 같습니다. 초반에 좀 힘들어도 참고 기다리면 좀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옛말에 고진감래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물론 너무 오래 기다리신 분들은 생각일 수 있지만 제 생각은 고진감래를 기억하면서 조금 더 차분하게 나의 이익이 어떤 게 최상이 될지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손사부티비 손사부였습니다.